오늘 요리하는 음식은 전에 한번 했던 보코입니다. 이게 당근, 감자, 소고기, 양파 뭐 등등을, 카레 등등을 어, 넣어서 푹 끓이는 이 음식입니다. 아유, 소고기도 뭉텅뭉텅, 감, 뭐야, 감자, 당근 뭐 전부 다 어우러져서 지금 계속 끓고 있습니다. 원래 완성돼서 갖고 왔는데 제가 한번 대파를 넣어서 또 양파를 한 개 더 넣어서 지금 다시 끓이고 있습니다. 아, 냄새가 진짜 좋습니다. 카레 향이 막 끝내줍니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집사람이 저 호텔에서 집에 올 때 또 뭐 채영이 해준 음식을 또 가져왔습니다. 아, 채영 음식이 진짜 좋습니다. 저번에는 순대를 그렇게 맛있게 하더니만 이번엔 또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바 있는 보코, 그걸 또 갖고 왔네요. 그래서 또 오늘 또 술 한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애는 지금 저기 엠유엔이라고 영어 토론, 정치 외교 토론하는 그런 클럽이 있답니다. 그래서 지금 호주국제학교 어, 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없습니다. 어, 오후 늦게 한 두세 시간 후에 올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저 혼자 지금 또 한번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거 매실주를 또 한 잔 소주에다가 타서 이게 매실주를 넣어서 마시니까 훨씬 부드럽더라고요. 향도 좋고. 한번 맛 한번 보자. 역시 향이 좋습니다. 아, 이것도 한번 시식을 해봐야 되겠다. 일단 국물부터. 아, 걸쭉하게 진한 게 카레 향이 팍 막 코를 찌르네. 이번에는 카레를 좀 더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아, 뭐, 당근 또 이렇게 뭉퉁뭉퉁 크게 썰어 가지고, 음, 예쁘죠? 감자도 막 이렇게 크게 뭉뚱뭉뚱 썰어. 음. 그리고 소고기 보세요. 이것도 이렇게 뭉뚱뭉뚱 썰어 가지고, 아, 기가 차다. 그래, 이제 제가 가지고 왔는, 다 가, 완성된 상태에서 가지고 왔는 걸 제가 일부러 대파, 대파를 썰어서 넣고 또 양파 한 개를 더 썰어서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맛이 더 좋습니다. 야, 아, <laughs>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뭘 가지고 왔는데, 이거 뭐야, 뭐, 이 보니까 땅콩에다가 깨소금에다가 이런 그 우리 왜 뻥튀기 과자 있잖아요. 뻥튀기 과자에다가 보니까 이렇게 깨하고 땅콩을 붙였어요. 이 조청, 우리나라 조청에다가 묻혀 가지고 한 것 같아요. 이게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음, 맛있다. 그리고 얘는 우리나라 그 막 밥상, 쌀 튀긴 거, 쌀과자, 이걸 갖고 왔네. 그러니까 이 제가 볼 때는 중국, 베트남, 특히 베트남 쪽이 우리 한국 음식하고 비슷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맛도 비슷하고 입맛에 맞고. 그리고 또 이번에 빵, 바게트, 파리 바게트 빵. 그리고 뭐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도 가져왔어요.
아이고, 땅콩 고소한 게 맛있는데요. 우리 왜 그 옛날에 옥고시, 옥고시란다. 그 뭐야, 한국말로 뭐라 그럽니까? 설날 먹는 거 강정인가? 쌀과자에 왜 이렇게 땅콩 넣고 이렇게 네모로 딱딱 썰은 거, 마름모로, 마름모꼴로 썰은 거, 그걸 한국말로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다. 저는 옥고시 옥고시 그랬는데 일본말이네. 그게 그 맛하고 같아요. 아, 음, 감자가 크니까 아, 막 훨씬 막 그 감자탕 먹는 것 같아, 식감이. <laughs> 음, 소고기가 베트남 소고기가 원래 질긴데 푹 꽝 것 같아요. 아주 부드러워요. 음, 그냥 슬슬슬 넘어가. 아, 국물이 기가 차다. 응? 소고기 이걸 덩어리 넣고 막 감자에다가 당근에다가 끓인 물이다 보니까 카레에다가 걸쭉한 게 그냥 입에 착착 감깁니다. 야, 기가 막히다. 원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베트남 사람들 이걸 찢어서 음, 찍어 먹어요. 저는 뭐 소주를 먹으니까. 아, 좋다. 아, 그리고 베트남은 요즘에 그 전염병 걱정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. 뭐 여기도 뭐 백신을 뭐 가지고 와서 지금 뭐 사람들한테 놓고 있다고 그러는데, 글쎄 뭐 모르겠습니다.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. 뭐 계획은 많더라고요, 보니까. 뭐 칠월 달에 뭐 백신 여행이 가능하다 뭐 이런 말은 있는데, 이 나라는 뭐 말은 계획은 좋지만 이제 실행이 이제 되는가 안 되는가가 이제 그게 문제지.
하지만 뭐 어쨌든 간에 뭐 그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은 지금 많이 사라졌습니다. 그걸 많이, 이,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물론 뭐 마스크, 뭐 거리 두기 뭐 이런 규칙은 지, 지키려고 애쓰지만 막 크게, 큰 두려움은 없습니다. 아직까지 뭐 신규 확신자, 확진자가 아직 뭐 호치민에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래도 어, 활동, 사회 활동하는 데 있어서 뭐 큰 두려움은 없습니다. 그리고 경기도 제가 보니까 조금씩 많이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아무래도 많이 움직이니까 뭐 공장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뭐 일반 자영업도 그렇고 손님들이 눈에 띄게 부쩍 늘어났어요. 어, 그리고 저도 뭐 한국 육십 대들처럼 베트남에서 뭐 저도 제조업을 했습니다. 제조업을 하고 또 무역업도 하고 이런 걸 하다가 최종 기착지로는 이제 부동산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여느 뭐 한국 육십 대들이 하는 것처럼 뭐 그런 길을 걸어왔죠. 그래서 뭐 땅도 사고 뭐 아파트도 사고 뭐 또 저는 또 그게 불안해서 부동산만 가지고는 안 된다. 수익 창출이 있어야 된다 해서 싶어서 뭐 이 호텔도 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세상이 한국이 막 너무 빠르게 변해가고 있더라고요. 아, 갑자기 겁이 덜컥 나는 게 부동산, 뭐 상가 임대 주고 뭐 이런 것들이, 아파트 임대 주고 이런 것들이 부동산 임대죠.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, 어, 안 좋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어, 저도 이 베트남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걱정이 많습니다. 아무래도 현금보다는 부동산에 제가, 어, 뭐 한 금 구십오 퍼센트 이상? 구십오, 뭐 구십구 퍼센트라고 봐도 되죠. 그렇게 지금 깔아놓고 있으니까 아, 걱정이 많습니다. 아이고, 오늘 뭐 또 그 혼자서 술 한잔 먹다 보니까 또 이런 고민 또 이야기 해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아, 이 전염병 시대에 뭐 고민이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? 저도 뭐 그런 저런 고민들이 있습니다. 저는 뭐 가끔씩 이렇게 술 한잔하고 이렇게 스트레스 풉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매일 스트레스 푸는 가장 좋아하는 어, 게 하나가 운동입니다. 그래서 운동을 준비하고 또 하고 끝내고 또 영상 편집하고 이게 보면은 한 네 시간 이상이 소요됩니다. 하루에. 그것만 해도 제가 하루 일과가 됩니다. 그리고 뭐, 뭐, 뭐 그것만 있겠습니까? 뭐 책도 보고, 뭐 유튜브도 보고, 또 애들하고, 애들한테 또 애한테 신경을 써야죠. 등하교도 제 차로 하고, 또 뭐, 뭐 할 게 많습니다. 뭐, 뭐, 뭐 시장 갈 때도 그렇고, 뭐 제가 운전사 노릇도 해야 되고, 뭐 어쨌든 바쁘게 삽니다. <laughs> 뭐 그게 스트레스 푸는 거죠. 그런데 이제 미래에 대한 이제 불확실함, 그런 불안은 전염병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것들은 제가, 아, 생각은 많이 합니다만, 글쎄 뭐 남들 하는 거 보고 따라가야죠. 어떡합니까? 지금 뭐 제가 그걸 갖다가 뭐 바꿀 수도 없는 거고. <laughs> 아이, 오늘 또 제가 이렇게 또 술 한잔 먹고 주저리 주저리 좀 궁상을 떨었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도, 아, 뭐 걱정은 많으시겠지만 스트레스 되도록이면 받지 말고 운동 좀 하시고 건강하세요.